이 이야기는 딸아이가 1년 전 겪은 일입니다. 그날은 평범한 저녁이었어요. 가족들은 모두 외출을 했고 고등학생인 큰딸만 모의고사를 마친 뒤 집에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소파에 앉아 예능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고 오늘은 학원에서도 쉬는 날이라 좀 쉬자는 생각으로 TV를 보며 프로그램에 집중해 있었다고 해요. TV 소리 외에는 큰 소리 없이 조용했고 한참을 웃으며 화면에 몰입하고 있던 그때였습니다. 짧은 소리와 함께 TV 화면이 갑자기 꺼졌습니다. 정전은 아니었어요. 다른 조명은 그대로 켜져 있었고 나머지 가전제품도 멈추지 않았으니까요. 몰입해서 보던 TV만 꺼진 거였습니다. 그 순간 집안에는 적막이 흘렀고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만 유난히 크게 들렸다고 해요. 딸은 곧바로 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TV가 갑자기 꺼졌어. 내가 끄지도 않았는데.
저는 별일 아니라고 생각해 대수롭지 않게 말했죠.
에이, 뭐가 눌렸겠지. 괜찮아? 엄마 곧 갈게.
전화를 끊고 난 뒤 딸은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있을 수가 없었대요. TV를 다시 켜려 했지만 버튼 인식이 되지 않았고 스스로를 안심시키려 할수록 더 무서웠대요. 결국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고 합니다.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 그냥 복도에 무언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혼잣말을 하며 침대에 누워 핸드폰을 켰대요. 침대 옆에는 피아노가 있었고 그 위에는 늘 그 자리에 있던 인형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인형들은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을 만큼 아주 안정적으로 놓여 있던 것들이었어요. 그런데 작은 소리와 함께 인형 하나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떨어질 만한 바람도 어떤 진동도 느껴지지 않았는데 말이죠. 딸은 그 순간 심장이 탁 떨어지는 것처럼 철렁했다고 합니다. 결국 방에서 뛰쳐나와 다시 전화를 걸어왔어요.
엄마, 빨리 와. 방 안에 인형도 그냥 갑자기 혼자 떨어졌어. 이상해.
혼자 있으니까 더 무서워.
잠시 후 가족이 돌아왔고 그 이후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마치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고 일부러 멈춘 것처럼요. 며칠 뒤 학교 시험 준비로 도서관에 간 날이었대요. 이상한 일은 거기서도 이어졌습니다. 그날 오후 도서관은 유난히 조용했고 그 시간대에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해요. 자리를 찾기 위해 책장 사이를 천천히 지나가며 어디 앉아서 공부할지 생각하며 오가고 있었는데 바닥에서 소리가 났다고 해요. 소리 나는 곳을 보니 책 한 권이 바닥에 떨어져 있었고 어디서 떨어졌나 책장을 보니 책장은 잘 정리된 상태여서 떨어질 이유는 전혀 보이지 않았대요. 그 순간 등줄기를 타고 소름이 돋으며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답니다. 집에 갈까 고민하던 사이 다른 학생들이 안으로 들어왔고 딸은 책장에서 조금 떨어져 앉았다고 해요. 하지만 방금 일 때문인지 누군가 계속 자신을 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고 하더군요. 결국 공부 내용이 머리에 들어오지 않아 짐을 챙겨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또 다른 어떤 날 딸은 소파에 앉아 핸드폰을 보고 있었대요. 그때 갑자기 아주 강한 진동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핸드폰이 울리는 줄 알았다고 해요. 주변을 살펴봤지만 다른 기기는 없었습니다. 소리를 따라 귀를 기울이자 그 진동은 소파 한가운데에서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소파 속을 뒤집어 봤지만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대요. 그 진동은 약 30초 정도 이어지다가 갑자기 멈추더래요. 이상하게도 비슷한 소리는 그 이후에도 가끔 다시 들렸는데 그때마다 공통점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혼자 있을 때였다는 거죠. 그날 이후 한동안 딸아이는 혼자 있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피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무언가보다 설명할 수 없는 공포감이 훨씬 더 컸다고 해요. 그리고 문득 도서관에서 떨어졌던 그 책이 떠올랐다는 거예요. 그 책의 표지 한쪽에는 작은 그림 하나가 있었는데 그땐 그냥 지나쳤던 그림이었죠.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 그림, 묘지와 관이었대요. 그렇다고 무슨 의미를 단정할 수는 없었죠. 그저 그림일 뿐이니까요. 하지만 그 이후로 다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까지도요. 마치 무언가가 자신의 존재를 한번 알리고 싶어 안달하다가 갑자기 사라진 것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정체는 알 수 없고 설명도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없을 때 혼자만 겪는 이상한 순간들, 이런 일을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그것이 바로 파라노말 공포입니다. 여기까지 이야기 고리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